탈!환! 지휘관들은 남들에게 말 못할 비밀이나 과거 같은 게 있어. 난 학창시절에 무척 소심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다는 나름대로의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런 성격을 고치기 위해 나름대로 연습하고 꾸준하게 노력한 덕분이었는지 사람들의 눈도 못 마주칠 정도였던 이런 불편한 성격이 거의 사라졌다고 할 수 있겠어. 혹시 지휘관들도 이러한 단점이나 비밀이 있다면 언젠가 고치려고 노력해보거나 털어놓고 후련해지는 걸 추천할게. 이런 단점이나 비밀들을 가지고 있으면 사는 데에 있어서 좋을 게 참 하나도 없더라고. 오늘 소개할 니케는 클레이야. 클레이는 테트라라인에서 만든 니케로 예전에 소개했었던 베이와 함께 방주 내에서 벌어지는 각종 축제나 스포츠 경기에서 치어리딩을 통해 선수 및 참가자들을 응원하는 스쿼드인 리와인드 스쿼드 소속으로 클레이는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신입으로서 주장인 베이와 함께 열심히 치어리딩을 해나가고 있지. 클레이는 다양한 버프들을 부여하여 아군들의 딜링에 도움이 되는 스킬들을 가진 지원형 니케로서 활약하고 있어. 클레이가 사용하는 총기는 SP9과 UMP 기관단총을 적절히 섞은 듯한 디자인에 다양한 액세서리를 부착한 듯한 가상의 기관단총을 사용하는데 특이하게 개머리판이 제거된 총기 디자인인 걸 알 수 있는데 이는 클레이의 넓은 마음씨로 인해 뭔가 불편해서 제거하지 않았을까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 있겠더라고. 클레이의 스킬들을 살펴보면 스킬 1은 로 full burst time 지속 중 일반 공격을 60회 공격하면 6초간 아군 전체에게 총 3중첩을 쌓을 수 있는 방어무시 데미지를 올려주는 승리의 외침 중첩을 쌓고 적 발사체에 가하는 데미지를 올려주는데 full burst time 중에 클레이가 지속적으로 공격을 가해준다면 적의 방어력을 일정량 무시한 채 공격할 수 있게 해주는 중첩을 쌓아주며 적 발사체에게 가하는 데미지도 꽤 크게 올려주는 좋은 스킬이라고 할 수 있겠네.
Don't miss.
스킬 2는 로 버스트 1단계에 진입하면 10초간 아군 전체에게 해로운 효과 면역 1회를 부여하고 클레이가 스킬 1의 승리의 외침 중첩을 가지고 있으면 지속적으로 아군들의 공격력을 올려주는데 1burst 진입 타이밍에 아군들에게 해로운 효과 면역 1회를 부여해줘서 적의 디버프를 1회 방어해줄 수 있으며 승리의 외침 중첩이 발동해 있기만 한다면 아군 전체의 공격력을 지속적으로 쏠쏠하게 올려주는 꽤나 좋은 스킬이 될 수 있겠네.
Wake up.
마지막으로 버스트 스킬인
Go, go, victory!
는 아군 전체에게 일정량의 방어무시 공격을 10초간 가할 수 있게 해주며 클레이의 일반 공격을 적의 방어력을 무시하는 공격으로 바꿔주는데, 사용하면 아군들의 공격에 일정량의 방어무시 공격을 가할 수 있게 해줘서 나쁘지 않은 딜링을 뽑을 수 있게 해주고, 클레이 자신은 완전하게 대상의 방어력을 무시한 채로 일반 공격을 가할 수 있게 해줘서 서브딜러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 해주는 괜찮은 스킬이라고 할 수 있을 거야. 클레이의 이런 스킬 구성은 스킬 1과 버스트 스킬의 조합으로 적들의 방어력을 일정량 무시한 채로 공격을 가할 수 있게 해주고, 적 발사체에 대한 데미지 강화와 더불어 클레이의 일반 공격을 방무 일반 공격으로 바꿔주며 스킬 1을 통해 버스트 1단계에 진입하면 아군들에게 해로운 효과, 면역을 1회 부여하고 승리의 외침 중첩이 쌓여있다면 아군 전체의 공격력까지 올려주는 스킬 레벨만 적절히 잘 올려주면 아군들이 적의 방어력을 일정량 무시한 채로 매우 강력하게 공격을 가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스킬 구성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 클레이를 보조해주는 니케들과 스킬 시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강력한 화력형 니케들과 함께 적절한 조합을 구성해주면 발사체 공격을 가하는 다양한 보스전 컨텐츠에서 좋은 성능을 기대해볼 수 있을 것 같아. 클레이의 모델링을 살펴보면 베이와 마찬가지로 치어리더로서 치어리딩 복장을 갖춰 입고 있고, 치어리더 폼폼과 함께 베이 얼굴에 열쇠고리가 달린 스포츠백을 메고 있으며 독특한 디자인의 농구화를 신고 있는 게 보이네. 모델링에서 보이는 것처럼 굉장히 밝고 긍정적인 성격의 소유자로 박치라는 치어리더로서의 굉장히 큰 단점을 가지고 있지만 이에 좌절하지 않고 무릎이 까지도록 열심히 연습하는 등의 노력을 기울이며 무대 위에 올라가서는 클레이 특유의 긍정에너지를 사용하여 박치로서의 실수를 기회로 만들어 관객들의 호응을 이끌어내는 멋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지. 그런데 클레이야, 진짜로 미안한데 너를 볼 때마다 자꾸 생각나는 게 있어. 헤헤. 흠. 클레이의 한국 성우분은 이주은 성우님으로 대표적인 더빙 캐릭터로는 위에 두 캐릭터가 될 수 있고, 일본 성우분은 스즈키 미노리 성우님으로 대표적인 캐릭터로는 위에 두 캐릭터가 될 수 있겠네. 다음으로 클레이의 각 나라별 버스트 스킬 대사와 기본 대사들을 한번 들어볼까?
코치님이 제 치어리딩을 보러 와주신다면 힘내서 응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코치님과 함께 응원하면 텐션이 엄청 높아져요. 코치님, 손 줘보실래요? 같이 파도 타요. 슝!
コーチが私のチアリーディングを見に来てくれたら、頑張って応援できそうな気がします。 <laughs> コーチと一緒に応援するとテンションがすごく上がるんです。コーチ、手を挙げてください。一緒にウェーブしましょう。ビューン。
If you come to see me perform, I feel like I'll be able to cheer twice as hard. Whenever you and I cheer together, my energy goes through the roof. <laughs> Coach, give me your hand and let's do the wave. Woo!
Don't mind, never give up!
時間はたっぷり。 Don't mind, never give up!
여기까지 클레이의 각 나라별 대사들을 들어봤는데 지휘관들은 어느 나라의 음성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 이렇게 해서 오늘은 클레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 스킬 1의 일반 공격으로 승리의 외침 중첩을 쌓아서 아군들에게 방무 데미지를 부여하고 쏠쏠하게 적 발사체에 대한 데미지도 상승시키며 스킬 1로 쌓은 승리의 외침 중첩을 통해 스킬 2로 아군들의 공격력을 올려줌과 함께 burst 1단계에 진입할 때마다 해로운 효과 면역을 1개 부여하고 burst 스킬로 추가적인 방무 공격과 더불어 클레이의 일반 공격도 강화시켜줌으로써 방어무시 공격이라는 매우 강력한 키워드의 스킬들을 가진 아군들의 딜링에 큰 도움을 주는 이버스트 지원형 니케로서 적절한 니케들과 함께 조합하여 squad를 구성해주면 스킬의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다양한 보스전 컨텐츠들에서 사용할 수 있겠지만 40초 이버스트 니케이기 때문에 squad를 구성하는 데에 있어 제약이 있고 스킬 레벨 및 클레이의 성장 정도에 따라 성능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여유가 있는 지휘관들이라면 2군, 3군 squad에 넣고 쓸 수 있도록 키워도 괜찮겠지만 초보 지휘관들은 다음에 있을 여름 이벤트도 대비할 겸해서 절대로 무리하지 말고 정말 갖고 싶다면 명함 한 장 정도만 데려가서 천천히 키우는 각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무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야. 시청해줘서 고맙고 난 다음 니케 소개 영상으로 돌아올게. 그럼 지휘관들 지상 탈환을 위해서 계속해서 힘내주길 바래. 그럼 이만 탈, 환!
혹시 베이 못 보셨나요? 오늘 같이 연습하기로 했는데.